이완용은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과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를 일으킨 결과로 이천만에 가까운 한국인들 대다수를 적으로 돌렸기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고종이 일본과 이완용 등의 압력을 받아 황제직에서 퇴위하고 일 개월 뒤인 천구백칠 년 팔월 이십삼 일 철종 임금의 사위인 친일파 박영효가 고종 폐위에 찬성한 이완용 등을 암살하려 했다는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친일파 간에도 고종 폐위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렸던 것인데 당시 이완용은 대중의 공격도 받아 지금의 서울 충정로역 인근인 약현에 있는 그의 집이 방화로 불에 탔습니다. 또 경술국치 팔 개월 전인 천구백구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는 이십이 세인 이재명이 지금의 명동성당 앞에서 오십일 세가 된 그를 죽이려다 실패했습니다. 국권 침탈 뒤에도 그는 증오의 대상이었는데 천구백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육십팔 세 나이로 사망한 직후에 서울의 건물 미화원들이 좋아하겠구나라는 말이 나온 것도 그 때문입니다. 대중잡지인 개벽은 경성부의 착제부들은 또 이제부터는 공동변소의 벽이 깨끗해지겠으니까 무엇보다도 좋겠다고 치하겠지라며 이완용의 죽음을 조롱했습니다. 그를 욕하는 화장실 낙서들이 사라져 청소를 담당하는 직원들이 좋아하리라는 기사였는데 한국인 대다수가 이완용을 증오했기 때문에 일본의 후원을 받아도 가문을 지켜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